아, 그러면은 전도사님 이단 연구 좀 하셔야지.
아유, 관심이 없어요. 이단 연구 좀 알려줘봐요. 저
지금 내가 안 그래도 그 이단 연구하는 방법,
하나님 좀 성경을 많이 알면 솔직히 이단 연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아니, 아, 이단 연구 많이 해야 돼. 이게 성경 보는 거랑 또 달라.
그러니까 저 궁금한 거 있어. 아, 빨리 식사부터 해야 되겠다. 아이씨.
아니, 이단 연구만 하면, 아니, 성경만 보면, 어,
자의적인 해석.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성경만 보면 이단의 분별은 어느 정도 되거든?
음, 네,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단 사상을 많이 연구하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송기철이냐 김기동이냐 다 거기서 거기야 비슷해. 뭐 모양만 살짝 가면만 바꿨어도 거의 비슷해.
네,
그러니까 이게 딱 느낌이라는 게 있고 또 이단은 계보가 있어, 족보가 있어, 족보.
맞아. 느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특정 용어를 강조해. 그러니까 그런 용어들을 많이 알게 되거든.
네.
특정 용어들을 막 바꿔 뭐 오늘날 뭐 신사도 뭐 돌판이 뭐 다음 세대니 아버지 세대니 막 이런 것들을 쓰잖아.
다음 세대라면 다음 세대는 솔직히. 네.
이 사람들 다 음성 들었다고 하면서 쓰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더 빠르게 대처가 가능하지.
음,
이단 사상을 많이 연구하다 보면. 근데 이제 성경만 알면 뭔가 이상하다. 이게 성경을 어떻게 들으면은 뭐 맞는 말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거든, 이단들이.
음,
헷갈려. 그냥 성경만 보면은. 근데 이단 사상을 알면 이제 그런 게 딱딱 보여. 이제 이 사람들이 쓰는 문장이나 이런 글 하나하나에 그런 게 묻어나오거든. 그러면서 아, 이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견고한 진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어떤 의미로 썼을까 하면서 이 사람이 견고한 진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성경을 가르친다 다르게 하고 있는 걸 보는 거지. 그러면 그렇게도 연구하고 이제 어떤 사람과 관계 맺으며 활동하는지 보면 결국 사람 선정하는 거야.
음.
이게 사람의 미혹이거든, 성경에서. 예수님이 사람의 미혹을 주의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람끼리 막 얘기할 때,
아니, 그러니까 사람을 선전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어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조용기 목사님이 이런 이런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데, 아, 나는 감명받았습니다.
예, 아, 사람을 선전한다고요? 그 사람 추천.
이런 식으로. 아, 내가 로렌 커닝햄 뭐 이렇게 했는데 감명받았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환상을 봤는데 계속 이런 사람들을 소개해. 근데 다 불건전한 사람들만 소개해, 보면.
근데 소개할 때 이제 조용기 목사나 막 이런 분들은 어쨌든 2차적이잖아요. 2차적인 거라고 해야 되나? 1차적인 그게 아니잖아요. 맞죠?
그치, 그거 가지고 단정할 수는 없지.
근데 2차적으로는 소개하는 건 어느 정도는 이렇게 그런 거 그 연관 없이 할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2차적이라는 말이 뭔 말이야?
그러니까 2차적인 인물들을 소개하는 거, 뭐 어떤 목사가 이제 조용기 목사 추천을 해주거나 뭐 천관웅 목사님을 추천해주거나 이럴 때 조용기 목사님이나 뭐 딱 여러 그런 거는 이제 신사도랑 직접적으로 연결시키기에는 조금 약간 부족하지 않아요?
음. 아, 그러니까 신사도랑 연결시키는 게 아니라, 뭐 신사도가 있고 불건전한 신비주의가 있어요.
네. 아, 불건전한 신비주의.
그러니까 이제 큰 범주에서는 불건전한 신비주의라고 해. 이제 불건전한 신비주의가 뭐냐면
주관주의 강한 거 아닌가?
네? 네?
주관주의. 주관주의.
일단 이제 우리가 말하는 흔히 직통계시 있잖아요.
감정적인, 그런 거예요.
그냥 감정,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불건전한 신비주의 다 연구하다 보면 다 거기랑 연관돼.
예,
거짓 계시하고 연결되고 성경에 거짓 계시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
예레미야나 이사야서 보면 그들이 거짓 계시로 얘기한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제 환상이나 꿈 얘기하는 사람들 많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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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
근데 뭐 환상이나 꿈 얘기했다고 뭐 다 거짓 계시 뭐 이렇게 얘기를 우리가 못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이제 환상 꿈 그래서 뭐 하나님 음성 들었다, 뭐 하나님 이런 꿈을 주셨다, 이런 환상을 주셨다 하면서 자기를 인도하셨다 막 이렇게 자꾸 이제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주관주의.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거를 자꾸 이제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
음,
그러면서 이제 다른 사람의 글을, 다른 사람의 체험담을 자기의 정당성을 세우거든요. 그래서 조용기 목사님도 이렇게 했습니다. 밥 존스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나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제 그 비슷한 어떤 그런 현상이나 환상들을 얘기를 해. 근데 결국 이제 하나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종말회복주의, 뭐 신사도운동권에서 뭐 부의 이동. 이 사람들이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상적으로 똑같아.
음,
근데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도 얘기하고 저렇게도 하고 막 간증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불건전한 신비주의가 다 거짓 계시야. 불건전한 신비주의 중에 거짓 계시 아닌 게 있어요? 전사님 생각하는 불건전한 신비주의가 뭐야?
빈야드 운동?
그러니까 그게 왜 불건전한 신비주의야? 전사님 생각에.
그거는 너무
그냥 뭐 쓰러지고 넘어지고 이것 때문에?
그렇기보다는 그게 약간 저는 이게 이거를 정확히 안 봐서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성경 말씀 자체를 전한다기보다는 뭔가
성경 말씀 안 전할 수도 있지. 설교하다 보면 꼭 다 성경 말씀만 그대로 읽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그게 주가 되는 게 아니라서 주가 된 게 주격전도가 됐다고 해야 될까? 그런
주객전도가 됐는지 그 주관적으로 어떻게 판단해? 객관적으로 어떻게 판단해? 그걸. 뭐가 주객전도인지 어떻게 알아요? 뭐 좀 더 50% 넘게 얘기하면은 괜찮고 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뭐 저거는 이걸 뭐 추구하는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저 자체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서.
아무튼 뭐 이제 그 불건전한 신비주의 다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알기로는 성령이라는 걸 강조하잖아.
예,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성령운동, 성령운동 하면서 어떤 현상들을 또 이제 강조하잖아.
예.
임재체험 뭐 이런 거 하고 뭐 떨림이 있다 막 뭐 귀신 축사하고 이런 거 많이 강조하잖아.
그래서 예, 맞아요, 맞아요. 이-
뭐 근데 그런 것만 현상만 가지고 뭐 이단이다 이렇게 말하기가 어려우니까 물론 내가 볼 때 완전 이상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어떻게 성경적으로 이단이냐 이렇게 막 바로 뭐 이렇게 몰고 갈 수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일단 이 사람들이 뭐 현상적으로 뭐 쓰러지든 넘어지든 귀신이 뭐 나갈 때 뭐 콧물이 나고 막 넘어지고 비명을 지르고 쓰러지고 막 눈물을 흘리고 막 웃고 막 이렇게 막 이런 현상들 그거는 그냥 나타나는 결과적인 거고 이 사람들이 가르치는 교리가 있어요.
음, 말하는 거, 예, 예, 예.
교리. 이 사람도 가르치는 게 그 사람들 가르치는 나름대로의 그 가르침의 어떤 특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리가
교리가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사람들이 뭐 하나님 뭐 음성 얘기 많이 하고 꿈 얘기하고 환상 얘기하고 근데 그게 진짜 하나님이 주신 거면 괜찮아.
음,
네?
네,
그게 막 진짜 만약에 하나님이 뭐 아, 지금 뭐 개혁하리라 뭐 이런 <laughs> 신사도에서 자꾸 이 개혁 한국 개혁하겠다고 막 이 신사도 운동가들이 한결같이 이 한국을 특히 막 타겟으로 삼아가지고 내가 한국을 개혁하리라 이런 음성을 주셨대. <coughs> 근데 그게 한 사람만 그런 음성을 듣는 게 아니고 <coughs> 신사도 운동권 있는 사람들이 다 그런 환상을 봤다는 각자가 이제 그런 꿈을 꾸기도 하고 그런 환상을 보기도 하고 그런 구름을 보기도 하고 막 구름이 막 움직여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해주기도 하고 막 그런데 근데 결국 이제 그게 하나님 주신 게 아니거든.
네네, 네,
자기가 스스로 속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그걸 어떻게 분별하냐면 일단은 지역 귀신을 얘기하는 것도 그러고 성경적으로 어그러진 교리를 자꾸 얘기하면서 자꾸 음성을 듣는다고 하잖아.
어, 그러니까 교리적인 측면에서, 어, 그러니까 성경에 없는 교리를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성경에 없는 교리일 뿐만 아니라 성경적이지 않은 성경을 반대하는 교리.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 음성 듣는다고 하는 것 자체를 내가 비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음성을 자꾸 듣는다고 하는 사람이면 정말로 신령한 사람일 거 아니야.
네, 네. 그 안에서 착각돼서,
만약에 진짜 그런 사람이 선지자급 아니야.
예,
그렇죠? 만약에 진짜 하나님 음성 듣는다고 하면은 뭔가 하나님 말씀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 음성 맨날 하나님 음성 듣는다고 자주 얘기하는데 보면은 교리가 이제 문제가 있는 거야. 심각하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예수 믿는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도 악령이 점령할 수 있다.
성경에 반대되는 교리. 음,
그런데 뭐 악령이 어떻게 점령하느냐? 삼분설을 얘기해요.
아, 영혼육.
그러니까 이 사람들 다 특징이 이게 정통신학은 보통 이분설이거든. 삼분설은 헬라 철학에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일단 뭐 삼분설 얘기한다 쳐. 그냥 넘어간다 쳐. 근데 삼분설 얘기를 해. 그럼 어떻게 점령하냐면 하나님이 영으로 오신대, 영.
그거,
하나님이 인간의 영혼육 중에 네?
아, 전에 보여줬던 거, 카톡에서, 그 본질, 본성, 이런 거.
아, 그러면 베레아가 얘기하는 거고 신사도도 이제 하나님이 육이나 혼으로 바로 들어오지 않고 영으로 들어와요.
응,
일단 하나님 처음에.
예,
근데 인간은 예수 믿는 사람도 이게 삼분설에 그 육체가 있잖아. 육체? 그 육체가 항상 문제가 있대.
예,
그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육체에 질병이 있을 수 있잖아.
맞아요. 영혼육, 예,
그럼 질병의 영이 역사한다는 거야. 이제 지역귀신론. 질병의 영이 역사하기 때문에 질병이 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 베레아 계열이나 신사도 한결같이 말하는 게 이 악한 영이 우리 육체에 거하는데, 그 영혼육의 육에 거하는데 은밀하게 숨어 있다는 거야.
예, 예. 근데, 오케이. 근데 이제 이 영혼육 교리가 그거잖아요. 순복음교회도 이쪽이잖아요. 순복음교회.
순복음이나 성결교나 오순절이나 뭐 다 그러지.
예.
감리교도 그러고.
그러면 이제 그거랑은 어떻게 구별지어요?
아, 그러니까 뭐 삼분설 뭐 신학자들이 뭐 이분설, 삼분설 얘기할 수 있는데 단순히 삼분설이 문제가 아니라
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삼분설 얘기할 수 있는데. 아, 삼분설 안에서?
그러니까 삼분설이 문제가 아니야, 이단들은.
응, 응.
그러니까 삼분설을 가지고 이제 이용하는 게 문제지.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육체에는 마귀가 지금 실제로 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아, 마귀가 실제 거한다?
그 다음에 영에는 하나님이 거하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면 하나님이 임재하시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혼이나 육에 들어오지 않고 영에 들어오셔.
예,
근데 마귀는 지금 육체에 숨어 있단 말이야.
예,
영혼 육 중에 3번에 숨어 있어.
예.
근데 우리가 눈치를 못 채는 거야. 예수 아무리 잘 믿어도 눈치를 못 채고 있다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시면, 임재하시면 하나님이 영으로 들어오셨다가 혼과 육까지 점령을 한다는 거야.
마귀가. 예, 예,
근데 혼 정도에서 육 정도 오면은 이제 마귀가 떠나가는 현상, 마귀가 자기 정체를 드러낸다는 거지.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시니까 마귀가 못 견딜 거 아니야.
예,
육체에 숨어 있잖아, 지금 마귀가. 질병을 가져다주는, 저주에 이르게 하는 그 역사를 일으키고 있는 육체에 숨어가지고 우리에게 질병을 가져다주고 있는데 우리는 그 정체를 모르고 있었어.
예,
근데 이제 손기철 장로님 하나님 임재 체험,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영으로 들어오셔서 혼과 육까지 점령을 하셔, 이제 하나님이. 근데 마귀가 자기 정체를 드러낼 때 마귀가 이제 나가는 일이 나타나는 거야, 귀신이. 그럼 귀신이 콧물로도 나가고 눈물로도 나가고 막 그래서 눈물도 흘리고 콧물도 흘리고 막 귀에 막 이렇게 어떤 이렇게 그런 현상이, 그래서 막 떨림 현상도 나타나고 쓰러지고 막 이런, 이제 마귀가 이제 자기 정체를 드러낸다고 하거든.
네,
그 베레아에서 얘기하는 거야. 아무튼 그 베레아에서 마귀가 자기 정체를 드러내는 현상이 그거예요. 숨어 있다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정체를 드러낼 때 떨림이 나타날 수 있고 막 쓰러질 수도 있고 막 몸을 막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원치 않아도 이런 말을 쓰거든.
네,
이제 손기철이 자기 의식과는 상관없이 막 방언을 하게 되고 자기 의식과는 상관없이 막 쓰러지게 되고, 이해가요?
예, 예,
이제 그걸 얘기해요. 이제 신비처럼 얘기해서 이게 자체가 이제 반성경적이라는 거지. 이제 성경은 이분설을 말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 예수 믿는 자는 악한 영이 점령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뭐 배후에서 역사할 수 있어도 안에 영혼을 사로잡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 그러니까 우리 정통신학적 관점은 마귀나 귀신이, 자, 첫 번째, 마귀나 귀신이 영혼 가운데 역사하는 거예요.
성도의 견인 이런 거.
육체에 역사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에 보면 더러운 것은 마음에서 나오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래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렇게 말씀하시거든. 그러니까 우리 악한 마음에서 이제 더러운 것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 귀신이나 사탄의 좌소는, 귀신이나 사탄은 어디에 거주하냐면 육체에 거주하는 게 아니야.
예. 아,
영혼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피터 와그너나 이제 베레아 계열에서 계속 이제 삼분설로 나눈 다음에 우리 인간의 껍데기
역사를 할 수 네.
육체에 붙어 있다고 그래.
이해 가요?
예. 근데 마음에도 역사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당연하지. 이제 마귀나 귀신이 이제 possessed 할 때, 사람을 점령할 때는
어, 예. 믿는 사람도?
영혼 역사하는 거야. 영혼, 우리의 영혼을.
믿는 사람도?
아니, 믿는 사람은 안 돼.
아, 믿는 사람 제외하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믿지 않는 사람의 영혼을 possessed해요. 근데 이제 믿는 사람일 경우에는 안 돼. 그 불가능해. 그 이분설은, 영혼과 육체를, 아무튼 이제 영혼 가운데 더러운 것이 나온다고 하고, 이제 더러운 것이 다 영혼에서 이루어지는 거야. 하나님이 성령이 역사, 성령이 들어오셔도 영혼에 들어오셔요.
오케이. 그런데, 오케이. 그러면 저기서 하지 않아요? 혼에서 얘기, 아, 그런 얘기는 안 하나?
그러니까 우리는 영혼을 이제 거의 같은 개념으로 봐.
네,
그러니까 영, 혼, 육 이렇게 구별해가지고 영의 단계, 혼의 단계, 육의 단계 이렇게 얘기를 안 한다고.
그쵸, 그쵸. 거기는 약간,
그러니까 영혼이나 영이나 혼이나 우리는 다 이제 거의 중복해서 써요. 그리고 이제 그냥 차이점이 있다면 혼은 아래로 뚫린 창문, 영은 위로 뚫린 창문 이 정도는 얘기해도 영과 혼을 명백하게 극단적으로 구별해가지고 뭐 혼의 단계에서 영의 단계를 가야지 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안 한단 말이야.
예, 예.
그런데 이제 삼분설 가운데 이제 베뢰아 쪽은 자꾸 이제 혼의 단계에서 영의 단계로 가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영의 단계, 그래서 혼으로 이제 점령하시고 이제 육체까지 점령하셔야지 전인을 이제 구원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 믿는 순간 영은 구원받았어. 근데 육체나 혼은 아직 구원 못 받은 거야.
음.
이승 교수님 예전에 그 신학 강의한 거 기억나요? 그때 분명히 많이 짚어줬거든?
이분석,
우리가 영혼만 구원받은 게 아니라 예수 믿는 순간 육체도 구원받은 거다 계속 강조하셨거든? 이승 교수님?
네, 전이,
전인. 그러니까 자꾸 영혼 구원만, 이게 그 특정분 유일주의도 그 이송호 그 킹제임스 유일주의 거기도 얘기하는 게 자꾸 영혼이 거듭났다. 육체는 구원받은 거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육체의 구원을 나중으로 미루거든, 자꾸.
음,
이 사람들이 자꾸 그래. 그러니까 영은 구원받았는데 혼과 육은 아직 구원 못 받은 상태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구원에서 끊어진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구원을 받으면 나중에 혼과 육은 나중에 최종적으로 구원받는다고 얘기하는 거야.
아,
근데 우리는 전인이 구원받은 거야. 정통 신학은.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구별하지 않아요. 영 따로 구원, 혼 따로 구원, 육 따로 구원 이렇게 말 안 해. 근데 이제 이 불건전한 신비주의자들은 자꾸 혼 따로 구원, 영 따로 구원, 육 따로 구원, 그래서 이 단계적 구원을 얘기해요.
근데 잠깐, 잠깐, 잠깐.
이게 영지주의 사상이야.
밥 먹으러 가면서 말씀하세요, 빨리.
아, 나 끊을래. 아, 힘들어, 배고파.
아, 왜요? 빨리.
나중에 통화해요.
나중에요? 또 안 하실 거잖아요.
네.
필요할 때만 찾으실 거잖아요.
네, 필요할 때 전화 통화하면 또 얘기도 하는 거지.